아까 측정한 데가 여긴데요.
어이?
자,
어?
되신 거 맞나요?
오!
왜 안 움직이는 거예요?
오!
지금 되신 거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측정한 데가 여긴데요.
어이?
자,
어?
되신 거 맞나요?
오!
왜 안 움직이는 거예요?
오!
지금 되신 거예요? 어?
되신 거 맞나요?
오!
왜 안 움직이는 거예요?
오!
지금 되신 거예요?
뭐예요, 뭐예요?
옮겨가면 다시
어머나!
자, 0에서 5 사이는 괜찮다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조금만 더 올리겠습니다.
그랬잖아요.
그럼 아까 목하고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하면 목도 달라지나요?
네, 아까 오른쪽으로 많이 갔는데요.
목도 아까 심했는데.
네. 오!
목은 심지어 하지도 않았잖아요.
그래요.
목은 심지어 하지도 않았잖아요.
그래요.
왜냐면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근막은 연결이 쫙 돼요.
연결이 돼 있어.
네.
자, 첫 번째 테스트 하나.
네.
분명히 이거는 뭐, 수치로 보여지는 거니까. 자, 조심해서 일어나세요.
그냥 막 일어나도 됩니다. 막 일어나도 됩니다.
에?
아니, 왜 이렇게.
어머!
에?
아니, 왜 이렇게.
어머!
지금 가벼워졌어요, 되게.
어머!
너무 간편하게 일어나시잖아요.
이쪽으로 나와보시겠어요?
네.
신발 다 신으시고.
오, 신발 잘 신잖아요, 지금. 아까 신발 잘 못 벗었는데.
뭐예요?
오, 지금 무릎도 꿇으시잖아요, 지금.
오, 뭐. <laughs>
아까 연기하신 사람처럼.
아니,
오?
자,
뭐예요,
최민성 씨,
완전 달라지셨어요.
대체?
과일 가게 하시는 분 맞으시죠? 일단 표정이 좀 달라지셨거든요. 아까 약간 날카로우셨는데. 자, 그러면 앞으로 한번 숙이는 자세를 예, 할 수 있는 만큼 하세요.
한번 숙여보시겠어요?
무리하지 마시고.
오른쪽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집에 가면 통증 때문에 잠이 못 잘 정도예요.
네. 아유.
여기 더 안 되죠?
이쪽이 고통스러우신 것 같아요, 좀 보니까.
진짜 많이 안 돌아가시네.
한번 숙여보시겠어요?
예, 할 수 있는 만큼 하세요. 무리하지 마시고.
오,
안 아파요?
오.
안 아파요?
말도 안 돼.
뭐? 안 아파요.
지금 짠 거죠?
<laughs>
지금 짠 거 아니에요, 지금?
허리는 아프고 안 아프고 다리가 땡기는데요. <laughs>
아, 허리 안 아프고 다, 그건 평상시 여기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그런 거고. 어떤 느낌이에요? 뭔가 풀리는 느낌이라는 게 본인이 느끼셨어요?
허리가 시원하고요.
응.
움직였을 때 아팠는데 지금 통증이 아예 없어요.
응. 네. 예.
인상이 달라지셨어요.
예, 예.
아까는 짜증 가득한 얼굴이셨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선해지셨어요.
예.